조합 좋나?
윈스로드? 어, 특이하네. 근데 아마 석, 팀석이라 막 하는 거일 수도 있어. 어, 걸렸다.
지금 옆으로 돌아, 뚜껑이 돌았는데, 아, 솔저 못 잘랐다.
솔도 날아갔다.
잘랐네? 아, 낙사.
어, 또 날아갔어.
양쪽 위도우가
아, 러버님 죽겠다.
어그, 어그로가 은근 덜 끌리는 것 같아요. 파괴력에 비해. 저거, 둠피스.
어디에서 떨어지는지 보이질 않으니까.
위도우는 <laughs> 못 맞춰도 일단 죽이고 보는데 꼭 저렇게 숨어있어, 얄밉게.
오, 저래야 빡빡 고수인데. 아이고, 위도우 죽는다.
어, 위도우도 잘리겠다. 아, 너무 세다, 진짜.
아, 둔피 너무 세, 요즘에.
과연 일 대일
내가 국간장이었으면 지금 둔피 연습 엄청 했다.
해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. 도전에서도 많이 해봤는데
와, 국간장이 못하는 캐릭터도 있구나.
메르시 이후로 처음이야.
아니, 메르시가 뭐가 어때서?
나 메르시 승률 한번 볼게요.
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.
아, 이거
메르시 빠데 승률 이십팔 퍼센트.
되게 낫네.
어, 이렇게 하고 죽나요?
아, 필, 초필살기 있었다, 파란 팀.
이거 석양, 석양 좁아서 각 안 나올 것 같아.
아니었고. <laughs> 각을 만드는 운회장. 아, 이젠 이쪽이 밀고 나가네. 팔십육이면 조금 애매하다. 헉,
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.
둠피스트가 뭘 잘라야지?
맥크리가 제일 만만하겠지. 아니면 제냐타.
근데 잘못 들어갔다가 윈스턴이 죽으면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, 방금 봤어요?
그건, 어, 봤어.
윈스턴, 아, 위도우 죽는 거?
어, 봤어.
윈스턴 너무 잘 물었는데 딜이 워낙 약해.
에, 그래도 이제 간, 간접 상향 됐는데 메르시 실량이
루시우 하나도 못 죽이잖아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떨어져서.
그래서 루시우 쓰는 건가?
어, 그래서 루시우 쓰는 거야. 루시우 힐 범위도 엄청 늘어나고 궁도 엄청 좋아지고 해갖고
<clears throat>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궁이 엄청 빨리 돌아.
어, 윈스턴 일 대일 대답했고.
과연 와, 쪽강이 조금 더 과감하게 궁 썼어도.
초월이 살짝 늦은 거 같아요.
아이고.
방금 안 썼으면 각이 아예 안 나오긴 했을 것 같아요. <gasps> 저걸 끄네?
와, 마시로님 윈스턴도 잘하시네.
추가 시간.
어디 위도우, 위도우가 누구 노리는지를 볼까?
어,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과연 디바 코인. 오. 아, 이거 해볼만한데? 아나밖에 없어. 야,
끝나지 않았어요.
위도우가 프리 딜 각이기도 했고 한 번 싸움일 텐데 둔피궁 있고 위도우 궁은 크게 의미 없을 것 같고.
이거
파란?
파라? 파라? 파라 없는데.
Personne n'échappe.
아이고, 이러면 힘들다.
파란 팀 얘기하려고 했어요.
아, 네. <laughs> 아, 힘들겠다, 이건.
진짜로.
아, 라면이나 드세요.
냉.
오.
인정.
탁월합니다.
누군간 본보기가 돼야지.
탁월합니다. 난 표적을 놓치지 않아.
저번 내전에서 일리오스일 때.